겨울바다입니다. 십리포 해수욕장 왔습니다. 예, 대부도를 지나서 영흥도에 들어오면 십리포 해수욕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겨울바다를 보기 위해서 십리포 해수욕장에 왔습니다. 자, 겨울바다의 파도 소리가 아주 그냥 귓가에 들이칩니다. 바람과 하늘의 구름과 이 파도 소리와 여기는 십리포 해수욕장. 뭐 여름에는 좋겠습니다만 겨울에는 사람들이 없습니다. 휴일이라서. 자, 이 추운 겨울 바닷가 누가 오겠습니까? <laughs> 그런데 한번 와봤습니다. 예, 한번 와봤습니다.